네.
뭐요 이게? 진짜 꼬이마오하다, 그쵸?
<laughs> 어, 맞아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社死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 네, 배우는 유행어 잘 쓰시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쯔잉티비의 지영쌤입니다. 네, 드디어 롱꺼와 함께하는 유행어 사탄까지 왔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배운 유행어들 다 기억하시나요? 제가 쇼츠로도 올리고 있으니까 잠깐 잠깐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재미있는 유행어 다섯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롱꺼 hello.
Hello，大家好。
<laughs> 이렇게 매번 유행어 준비하시느라 공부 많이 하셨겠어요.
그러면 저도 재미있어요.
아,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첫 번째 유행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행어 뭐죠?
舔狗。
舔狗, 강아지를 핥다 맞나요?
是的，网络语，其含义是指啊那些毫无尊严去跪舔他人的人。
어, 진짜요? 어.
通常呢有两种用法，一种呢是形容在啊男女关系、两性关系中，明明知道对方不喜欢自己，还一再的毫无尊严、无底线的去用热脸贴冷屁股的人。
음흠. 음. 음. 어.
另外一种呢是形容那些毫无原则、无底线的去溜须拍马、阿谀奉承的人。
음. 어, 그래서 두 가지 의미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是的。
어, 남녀 관계에서 상대방이 싫어하는데도 계속 막 이렇게 쫓아다니는 행위, 막 좋아한다, 좋아한다 이렇게 하는 행위를 이야기할 때도 舔狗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의미로는 원칙도 없고 아주 선 넘는 아부 행위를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다. 그럼 이 단어를 가지고 우리 예문 한번 만들어 볼까요?
好的，不要再做舔狗了。
더 이상 따라다니지 좀 마.
我心甘情愿做一辈子舔狗。
나 평생 너를 지켜줄 거야.
新职员真是领导的舔狗。
신입사원 진짜 사장한테 아부 잘 떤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겠네요.
네, 잘 활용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유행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인가요?
种草，流行语，网络流行语，本意即播种草种子或呃栽植草这种植物的幼苗。
种草.
后指啊，专门的给别人推荐好货，以诱惑呢别人购买的行为。那其实呢，这个词啊，最早呢是流行于呢各种啊美妆论坛，后来呢扩大到呢全网络。
음, 음, 오, 음흠.
主要呢有两个意思，第一个意思呢是推荐的意思，第二个意思呢是对某一种物品非常喜欢的意思。
推荐. 오. 이 단어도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추천하다라는 의미, 推荐이죠. 사람들에게 제품을 소개하면서 가지고 싶게, 구매하고 싶게 하는 행위를 하는 거죠.
우리말에는 영업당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네, 정말 재밌죠? 被营业了.
네，是的，嗯，很有趣。
음, 用中文的话是这样的。<laughs> 네, 두 번째로는 정말 정말 좋아하는 물건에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네요.
是的。
너무 좋아 이런 느낌으로요. 네, 그럼 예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해봐요。种草一套化妆品。
이 화장품 세트 너무너무 좋아.
汤唯穿的裙子太好看了，我被种草了。
탕웨이가 입은 이 치마 너무 이쁘다. 나 영업당했어. 자, 세 번째 유행어 뭔가요?
爆款。
爆款,爆 폭발하다, 款 상품 맞아요?
是的，爆款是指在商品销售中供不应求、销售量很高的商品，通常所说的呢，卖的很多、人气很高的商品，广泛应用于网店、实物店铺。
무슨 뜻이죠? 음, 오, 음,
啊，也有几个近义词哈，爆款商品、人气宝贝、热卖商品等等。
음, 음, 어? 어, 우리말로 히트 상품이란 뜻이네요. 뭐 베스트셀러 이런 느낌.
맞아요。是的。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제품들. 우리 요즘 한국에 먹태깡이라고 있습니다.
먹태강요?
네, 새우깡 아니고 먹태깡 들어보셨어요?
맛있는 그 간식 어 새로 남은 거예요?
어, 그렇지. 간식, 스낵. 새로 나왔어요. 근데 지금 없어서 못 사요.
어,
사고 싶어도 못 사.
와,
그래서 이렇게 당근마켓이나 이런 중고나라 같은 데서 웃돈 주고 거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롱거 드셔보셨어요?
아직요.
아직요? 네, 다음에 발견하면 바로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네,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게 약간 마케팅의 일종인 것 같은데 우리 예전에 이런 상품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포켓몬빵이라든지.
是的，没错。
<laughs> 맞죠?
还有一种薯片， 그런
어. 아, 맞아, 맞아. 아몬, 아몬드, 아몬드, 허니 아몬드 칩.
흔히 아몬드, 음,
허니 아몬드, 아니다, 아니다. 허니 버터, 버터, 허니 버터 칩?
是的，허니버터칩 맞아요.
허니 버터 칩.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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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 진짜 난리 났었죠.
그쵸?
아마 그게 시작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번 먹태깡 완전 히트 작품.
네.
갑자기 먹태깡 광고가 됐는데. <laughs> 자, 그럼 이 단어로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는지 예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laughs> 打造爆款。
히트 상품을 만들다.
昨天李佳琦直播间有好几个爆款。
어제 리자치 라방에서 히트친 상품이 여러 개 있었다.
你背的包是最近的爆款耶！
어, 너가 메고 있는 가방 요즘 히트 상품이야. 그럼 바로 네 번째 유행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뭔가요?
真香，
真香. 어, 진짜 맛있다 이런 뜻이 아닌가요? 정말 맛있다.
냄새 좋다。
냄새 좋다. 네, 맛있다.
是的，那也有别的意思。
음. 어, 什么意思啊？
它是流行语，一般表示一个人啊，原本下定决心不去做一件事情，最后啊却主动做出相反的行为。
음? 음. 오.
那现在呢，主要用来表示某人预计的事情和最后的结果截然不同的一种心理状态。真香也成了一种定律，比如说，有人经常说世间万物都离不开真香定律。
오. 그러니까 말로는 싫다 해놓고 안 한다고 해놓고 결국엔 다 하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말과 행동이 다를 때 사용할 수 있겠네요.
是的，
네, 한다가 했다가 안 하고 안 한다 그랬다가 결국 하는 뭐예요 이게?
네，
진짜 꼬이마오하다, 그쵸?
어, 맞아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社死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 네, 배우는 유행어 잘 쓰시네요.
<laughs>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네, 많이 연습해봐요.
네. 네. 자, 그럼 우리 真香으로 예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星巴克咖啡看起来就不好喝，一喝真香。
스타벅스 커피가 맛없어 보이는데 한번 마셔보니 대박! 반전이다. 정말 맛있어요. 마지막 유행어, 다섯 번째 유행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해주세요.
硬核，
이건 무슨 뜻인가요? 硬核.
硬核来自英语 hardcore，是一种力量感强、节奏激烈的说唱音乐风格。
음?
近年来，其含义进一步引申，人们常用硬核形容很厉害、很彪悍、很刚硬。
硬은 딱딱하다라는 영어의 hard 뜻이고요. 그리고 核는 核心, 핵심이란 뜻으로 영어로는 core라고 하죠. 우리 core.
是的，
그래서 하드코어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현재는 좀 다르게 쓰여요. 아주 강력하다, 강하다, 엄청나다, 뭐 어렵다, 그리고 세다라고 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是的。
예를 들면 뭐 센 언니 이런 느낌이죠. 그러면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好，硬核规定，硬核妈妈，硬核玩家，硬核人生。
엄격한 규정, 센 엄마, 게임 전문가, 어, 하드코어 인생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정말 재미있는 유행어 다섯 가지 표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고 갈게요.
네，
자, 첫 번째 유행어 뭐였죠?
舔狗
舔狗, 아부를 떠는 거, 아주 좋아하는 사람을 계속 追 쫓아다니는 거, 선 넘는 행위까지 하면서 뭐 아부 떨다 이런 의미.
是
두 번째, 种草 영업당하다 라는 의미.
种草，
세 번째, 爆款 히트 상품 또는 베스트셀러.
爆款，
네 번째, 真香 말과 행동이 다를 때 뭔가 반전이다 라는 느낌으로 쓸 수 있다.
真香，
안 한다 해놓고 결국 어떤 행동을 했을 때도 쓸 수 있다. 다섯 번째, 硬核 하드코어라는 뜻으로 강하다, 뭐 세다, 어렵다, 엄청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硬核。
네, 좋습니다. 오늘도 정말 이렇게 알찬 내용 준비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저도 정말 재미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네, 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laughs> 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是的，希望大家呢喜欢我们分享的内容，请大家呢多多的分享、点赞，给我们留言哦。
好，龙哥辛苦了，大家拜拜，再见。
辛苦了，拜拜，再见。
<laughs>